이태. <laughs> 어디가 아플까요?
이런 거 왜 찍지?
그니까 이미 풀었잖아, 바보야. 이걸로 하자 그러면.
아이.
여기 좀 해봐. 내가 찍을게.
이렇게 대충 찍.
너가 뜯어.
아, 라자다. 35,000원. 한국 돈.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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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내가 뭐 시켰지? 기억. 오! 나쁘지 않아, 색깔.
오, 예뻐 예뻐 예뻐.
이게 색깔이 그 후기에서 어쨌든 그래도 여기까지 요게 35,000원.
할머니? 화면이랑. 그럼 하나에 얼마죠?
한 33,000원. 자, 이번 거.
네네요.
이거 31만 4천 얼마예요?
15,000원, 15,000원.
15,000원? 이거는 좀 특별해요. 이건 원피스.
잠시만요. 잠옷 아니에요?
색깔이. 아니, 유명한 목도리 실크 스카프 같은 가게에 왔는데 주소대로 왔는데 구글 주소대로 왔는데 없어서 전화를 했더니 새로운 주소로 보내주겠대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주소가 오는 걸. 굉장히 뻘쭘하군요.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 왜냐면 여기에 지금 관광객이 없어요. 하노이에는. 그래서 관광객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찍는 사람들도 흔하지 않고 굉장히 민망하고. 오토바이나 보세요. 예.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잘 보이나? 모르겠네. 여기 자기 하나라고 왔어요. 빨리 연락해봐야지. 민경아 보고 있니? 내가 널 위해 이렇게까지 연락을 한다. <laughs> 미친다 진짜. 친구 부탁으로 이걸 사러 왔었거든요. 다들 나 이상하게 쳐다봐. 민망해 죽겠어. 새로운 주소 보내줬어요. 가까웠으면 좋겠는데. 구글에서 한번 쳐볼게요. 홀리 쉣. 너무 먼데? 잡혔네요. 곧 오겠다. 음악이나 들어야겠다. 오케이. 번호가 9926. 오케이. <laughs> 네, 진짜 우리 인경이와 인경이 어머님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한다는 거를 어머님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랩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랩인가? 9926 đúng không ạ? Vâng, vâng. 일단 그랩 타야 되니까 넣도록 하겠습니다.
Hello.
Hello.
Yeah.
<laughs>
Are you difficult to find?
Yeah.
Oh, sorry.
<laughs>
<laughs> This one $15. One Yeah, $15.
This one is 15? Okay.
For Christmas time.
Yes.
Yes.
And is this $15 and about others is?
Yeah. Here is 28, 100% silk. Yes.
Okay. <laughs>
Yeah, thank you very much. <laughs>
우리 구독자들에게 인사해. <laughs> 자, 이제 보여줄게. 여기가 이사를 왔어. 그래서 내가 원래 가던 곳에서 다시 20분 정도 더 오토바이 타고 왔다고 지금. 생전 처음 와보는 데로 왔어. <laughs> 이제 엄마 아빠 거를 고를까 하는데 아빠 거는 골랐고 엄마 거를 이건 재질이 너무 안 좋아 보여. 10달러짜리는. 그래도 15달러 정도는 해줘야. <laughs> 요만큼은 이렇게 살 거예요. 다음. 엄마 거 뭐 사다 줄까? 스카프 같은 거 사다 줄까 하고 전화한 건데. Finish, right?
Yeah.
Yes, thank you.
Thank you. Hope you come back.
Yes, <laughs> I will come back again.
Thank you very much. Yes.
Thank you.
<laughs>
Oh, oh, yeah. 짱띠, right? Oh, yeah. Oh, okay. Oh, thank you.
Phương ơi, Phương hỏi chị bạn này giúp chị xem là có xem thêm sản phẩm gì không? Bạn lấy cái này rồi, bạn có xem thêm cái gì nữa không? Excuse me, do you want me to see more? Yeah, you have.
역시 찌찌 중에 최고는 구찌지. 예. 친구들 덕분에 찌찌 중에 최고는 찌찌 구찌를 샀네요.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호안끼엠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지. 밥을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여긴 올 때마다 사람이 많은 것 같아. <clears throat> 오, 대박.
이것까지 네 선물입니다.
오, 대박. 감사합니다. 오.
맛이 뭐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먹고 살쪄야겠다.
원래는 저번 주에 만든 건 이랬었거든.
응.
와, 되게 예쁘게 만드셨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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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처음에는 잘 성공했어요.
오, 대박, 감사합니다.
와.
네.
자, 다시 처음부터.
아, 안 찍고 있었던 거야?
우리 예니. <laughs> 저 표정 봐, 표정 봐.
갑자기 진지하게 고민하는데?
<laughs>
회의다, 회의.
약간 느낌 나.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one, one 하면 되지.
근데 1 1 1.
This only in
에?
이런 거 확대 수치스러워.
다들
나 지금
액정 발러?
왜 이래?
<laughs> 액정 발러?
너 왜 이렇게 사는 거야?
필요한데 여기?
아, 돈 아까워.
너 언제부터 이랬어?
한다고.
미안 미안. 내가 거기 안 가봐가지고.
시골 안에 있는?
이거 빼자.
응.
이해했네. 그냥 토마토냐 그거 중에 고르면 되는데.
선택해야 된다. <laughs>
대체 맛 양파만 들어간 <laughs> 피자는 뭐지?
되게 괜찮네 느낌.
왜 이러지?
사진 왜 없냐?
깨진 핸드폰으로 잘 찍고.
하고 반응해야 돼.
안녕? 안녕? 예쁜 언니들. 언니 취급은 안 하지만 언니들인 걸로. 가자!
나 여기 기다려야 돼.
안녕. <laughs> 아, 예은이 잘 들어가고. 스케쳐스 buy one get one 한다. 별게 다 있네.
근데?
뭐야?
그거 아니야? 잘 때 하는.
뭐야, 이거. 침낭이네. 탐나는 거 되게 대박. 그래? 가격 보자. 오. 아, 여기 있었네. Hi? 너가 사주는 거니까 뭐. Payment successful.